두 번째 소주제는 이제 예루살렘 입성입니다. 마태복음 21장부터는 드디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입성하시고 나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죽임당하신 것과 부활하심의 일정은, 그러니까 장로교, 이제 저희는 대신교단인데 이 고신, 골수 보수긴 하지만 어찌됐건 그 장로교 고신총에서 발간한 이 마태복음 주석서를 좀 읽어봐서 참고해봤는데 아주 다음과 같이 잘 정리되어 있어가지고 한번 은혜가 돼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예수님 입성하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은 주일이었고요. 이제 월요일 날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뭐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은 여기 표에 참고해 주시고, 이제 금요일에, 성금요일이라고 하죠. 금요일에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장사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에 무덤에 계셨다가 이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주일에 부활하신 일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마태복음은 주제별로 작성이 되어 있어서 앞에 보여드린 일정표와 같은 순서는 아니에요. 근데 다른 공관복음을 참고해서 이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요일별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리한 내용인데 좀 그 자체로 유익이 있어 보여가지고 일정표를 소개했습니다. 예루살렘을 입성하신 후에 불과 그 아까 표에서 보셨던 일주 동안 이 짧은 기간 내에 십자가에서 죽임도 당하시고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을 그 주간에 이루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인데, 예루살렘은 아시다시피 위대한 왕의 도시이며 이스라엘의 종교적 삶과 메시아적 기대감의 중심지입니다. 올리브를 키우기 적당한 곳인 감람산, 이 감람산 영어로 이제 Mount of Olives라고요. 예, 이 올리브 하여튼. 예. 아무튼 이게 올리브 감람산이 예루살렘 동쪽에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감람산에서 또 승천하셨는데, 스가랴 14장 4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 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예, 아멘. 예, <laughs> 같이 읽었습니다. 이게 구약 성경이지만 이제 스가랴 14장 4절에 언급된 그 날은 마지막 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지상재림하시는 여호와의 한 날인 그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지상재림이 있을 때 그의 발, 즉 예수님의 발이 감람산에 서실 것이라고 분명히 예언되어 있습니다. 예. 이 요한계시록 나중에 제가 설교하게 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건데요. 아무튼 감람산도 예루살렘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그 다음에 부활, 그리고 재림이 모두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짐으로 예루살렘이 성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작지만 아직 재림 사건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정치나 역사에 주의를 기울이게 되는 것입니다. 한편 예수님은 감람산 벳바게의 맞은편 마을로 두 제자를 보내시면서 이 벳바게 위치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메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텐데 그것들을 풀어 예수님께로 끌고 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제자한테, 그죠? 그리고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면은 즉시 보내줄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이사야 62장 11절과 스가랴 9장 9절에서 예언된 것들을 이루고자 하심인데 이 두 구절들의 일부 내용들을 합친 것이 이제 마태복음 21장 5절인데 같이 먼저 읽고 구약의 두 구절 은혜가 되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21장 5절 시작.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사야서 62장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여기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이 부분 따온 거죠. 그 다음에 스가랴 9장 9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여기 후반부, 그죠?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 구약이 이렇게 예언이 되었던 겁니다. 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예수님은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당시 순례자들은 걸어서 예루살렘에 들어갔지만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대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스가랴 9장 9절을 예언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함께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고작 <laughs> 나귀 새끼 등에 앉으셔가지고 이렇게 지극히 진짜 겸손하신 모습으로 성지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지금 사람들 그 조그만 승용차도 타고 다니는데 진짜 나귀새끼 타고 오신 게 엄청난 거죠. 아무튼 이러한 겸손한 입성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성대하게 환영하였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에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사람들이 겉옷을 이렇게 길에 펴는 모습은 열왕기하 9장 13절을 연상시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행위로 이렇게 한 것이죠. 그리고 요한복음 12장 13절에 의하면은 사람들이 사용했던 나무가지는 이제 종려나무 가지였습니다. 호산나라는 외침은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를 의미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자 이렇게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난리가 난 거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입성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에 엄청난 파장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전에 예수님의 탄생으로 동방박사가 예루살렘에 왔을 때도 소동이 일어났는데 이번에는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다시 소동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 소동이 있었고 또 이제 돌아가시기 직전에 소동이 있죠. 예수님께 환호하는 사람들은 많았지만 그 환호하는 사람들의 이해관계와 관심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당하고 당하시고 부활하셔서 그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 구원과는 무관한 그 세상적인 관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환호하던 유대인들이 불과 며칠, 일주일 만에, 그죠? 불과 며칠 되지도 않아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에 동의해버리기 때문입니다. 같은 사람들인데 동의합니다. 이 내용은 우리로 하여금 인간의 변덕이 얼마나 심한지, 저는 진짜 인간의 변덕이 얼마나 심한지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지만 며칠 되지 않아서 이 두 강도들과 함께 십자가 처형을 당하도록 동의해버립니다.
12 제자들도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사실 우리도 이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지금은 너무 평안하게 우리가 화평하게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잘 믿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핍박과 억압을 당하게 되면 생각보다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신하고 배교할 것입니다. 그만큼 연약한 마음을 가진 존재가, 이 변덕스러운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겸손하시고 우리를 배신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까지 당하셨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를 배신하시겠습니까? 배신한다면 우리 인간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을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물론 지금은 평화로운 한국 땅, 평화로운 미국 땅에서 우리 저기 전도사님 미국에 <laughs> 사시니까 평화로운 한국 땅에서 이렇게 미국 땅에서 살기 때문에 이게 종교 탄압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배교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핍박과 억압을 받게 되는 경우까지 상상하면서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하지 않고 죽기까지 충성하다가 하나님 앞으로 가는 세상을 이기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